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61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준결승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드세님의 조합입니다. 아스트랄 드래곤, 기가, 존대시 플러스 존, 9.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유하연님의 조합입니다. 로어 롱기노스, 기가, 에볼루션 대시, 제로. 자, 로어, 속공 중에 카운터 당하는 로어. 이건 뭐 초반에 말할 틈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오버전 옆에서 옆구리를 가격당하고 오버. 자, 순식간에 2점 빼앗겼네요. 로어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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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아, 무수하게 퍼부었는데 다 버텼어요, 아스트랄. 자, 이대로 스핀으로 갈 것 같은데 에볼루션 대시 가지고 존대시 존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죠. 자, 스핀 피니시로 마무리. 아스트랄 드래곤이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시기시기님의 조합입니다. 개틀링 페르세우스, 이그니션 대시, 제로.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전도윤님의 데인저러스 케르베우스, 오버 베어링 대시 세컨드 기어. 야, 이걸 홈런인데? 이제 오버 피니시로 쳐야 되는 거야? 자, 오버 피니시. 야, 개틀링 동치에 홈런이 나올 줄이야. <laughs> 자, 스태미너전은 어떻게 될지. 지금 데인저러스가 베어링을 쓰고 있단 말이죠. 자, 베어링 대 이그니션의 동해전 배틀. 자, 다이너마이트 베어링이었으면은 개틀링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다행히도 디바인이란 말이지. 자, 승패는 어떻게 될지. 자, 위쪽에서 제대로 깔아뭉개고, 아, 스핀. 자, 높은 타점 그리고 타원형 구조의 개틀링. 확실히 이제 높이서 찍어 누르는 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데인저러스에 채용되긴 했지만 베어링하고도 어느 정도 승부가 그렇게 안 되는 게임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스매시 여러 방 터졌어요. 스핀 피니시. 자, 스매시를 연타로 한 세 방 정도 찍어 내렸죠, 개틀링. 자, 이번에는 같은 방향으로 돌면서 서로 접촉면이 많아지고 있어요. 이러면은 데인저러스 빨리 죽을 텐데, 가능한 한 접촉을 많이 이제 피하는 게 더 조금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은데, 아, 역시나 찍어 눌리고 찍어 눌리고, 아, 스매시로 마무리. 자, 캐틀링 페로세우스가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준결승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결승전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